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해군에 합류할 예정인 최신 구축함 알오케이에스 문무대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문무대왕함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으로 첨단 기술과 강력한 무장을 탑재해 해상 방위력에 큰 진전을 이룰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문무대왕함은 세종대왕함과 서해 유성룡함에 이은 세 번째 세대 이지스 구축함으로 특히 스텔스 설계와 전자전 능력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 함정의 이름은 신라의 위대한 왕, 문무대왕에서 따왔는데요. 바다를 지배하며 나라를 안정시켰던 역사적 인물의 이름을 따온 만큼 해군의 강력한 해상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 함정은 전장 약 백칠십 미터, 배수량 약 팔천 톤급으로 설계되어 있어 기존 구축함보다 더 크고 무겁지만 최신 엔진과 추진 시스템 덕분에 빠른 기동성과 뛰어난 항속거리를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해군에 공식 인도되면 문무대왕함은 한국 해군의 대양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며 미래 해상 안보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장면에서도 문무대왕함은 최첨단 장비들이 대거 탑재됩니다. 미국의 이지스 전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한국형 이지스 전투체계를 장착하여 탄도 미사일 요격 능력과 다중표적 처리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최신형 함대공 미사일과 대함미사일, 그리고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를 장착하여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문무대왕함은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설계 덕분에 적 레이더에 탐지되기 어렵고 전자전 능력도 대폭 강화되어 적의 탐지와 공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문무대왕함이 적진 깊숙이 침투하거나 방어선을 구축할 때 큰 이점을 가져다줄 것입니다. 또한 최신 센서와 레이더, 통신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장에서의 정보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통합 전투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고 해군과 공군, 그리고 동맹국과의 협력을 원활히 할 수 있어 다자간 해상 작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무대왕함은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효율적인 전투 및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동화된 무기 시스템과 함정 운영 시스템은 빠른 대응 속도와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문무대왕함은 환경 친화적인 추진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연료 효율이 높고 배출가스가 적습니다. 이는 해양 환경 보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장기간 작전 수행 시에도 운영 비용 절감에 기여할 것입니다. 해군 관계자들은 문무대왕함이 한국 해군의 전략적 도약을 상징하는 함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함정을 통해 한국은 지역 해양 안보는 물론